홍시는 가을이 되면 꼭 한 번은 생각나는 과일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해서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그 맛 때문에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하시죠. 그런데 혹시 홍시를 잘못 먹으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홍시는 보기엔 순하지만 섭취 방법과 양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홍시의 효능과 주의사항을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홍시의 놀라운 효능 3가지, 주의해야 할 3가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홍시를 보약처럼 먹는 방법 3가지, 그리고 홍시곶감과 잎차의 5가지 차이 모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홍시는 바로 잘 익은 감입니다. 덜 익은 감에 들어있는 떫은 맛 성분인 탄닌이 숙성되면서 사라지고 부드럽고 달콤하게 변하죠. 이 과정에서 당이 포도당과 과당 형태로 바뀌어 에너지원으로 빠르게 쓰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홍시 한 입 먹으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홍시의 진짜 가치는 단맛이 아니라 풍부한 영양소에 있습니다. 홍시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칼륨이 풍부합니다. 이 네 가지 성분이 혈관, 장, 눈, 면역까지 여러 기관을 지켜줍니다. 비타민C는 세포 산화를 막고 면역세포 활동을 돕습니다. 베타카로틴은 눈의 망막과 피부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예방하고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그래서 홍시는 혈관 건강, 장 건강, 면역력, 피부까지 동시에 챙겨주는 종합 영양제 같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혈압과 혈관 건강입니다. 홍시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혈압 상승을 막습니다. 짜게 먹은 날 붓기나 혈압이 오르는 이유는 나트륨 때문인데 홍시의 칼륨이 이를 잡아줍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칼륨이 충분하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홍시 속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혈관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없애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유지해줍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져 혈류가 줄고 혈압이 오르기 쉬운데 홍시는 이를 완화해줍니다. 꾸준히 먹으면 혈압이 안정되고 뇌졸중, 심근경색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효능은 장 건강입니다. 홍시에는 펙틴이라는 천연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펙틴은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변해 장속을 부드럽게 만들고 배변을 쉽게 도와줍니다. 또한 장속의 유익균이 펙틴을 먹이로 삼아 증식하면서 장내 환경이 좋아집니다. 변비가 사라지고 면역력이 높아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70%는 장에 존재하기 때문에 장이 건강해야 면역도 유지됩니다. 펙틴은 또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몸 밖으로 내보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홍시를 꾸준히 먹으면 장이 깨끗해지고 변비와 독소가 줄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눈과 면역력입니다. 홍시에는 베타카로틴이 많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O로 바뀌어 눈의 피로를 풀고 시력 저하를 막습니다. 비타민 O는 눈의 망막세포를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눈이 침침해지고 눈물이 마르는데 이런 증상 완화에 홍시가 좋습니다. 또한 홍시 속 비타민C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감염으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환절기나 겨울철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즉 홍시는 눈 건강, 피부, 면역력 세 가지를 동시에 강화해줍니다. 하지만 홍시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당뇨나 혈당이 높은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홍시는 익을수록 당도가 올라갑니다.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됩니다. 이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피로감과 어지럼증이 생깁니다. 주스로 갈면 섬유가 부서져 흡수가 더 빨라져 위험합니다. 반드시 식후에 반 개 정도 단백질이나 지방이 있는 음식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요거트, 두유, 견과류가 좋은 예입니다. 둘째, 신장 기능이 약한 분입니다. 홍시의 칼륨은 신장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좋지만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독이 됩니다. 칼륨이 몸에 쌓이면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고 부정맥이 생깁니다. 심한 경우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심부전 환자나 투석 중인 분들은 섭취량을 제한해야 합니다. 셋째, 덜 익은 감을 과식하면 안 됩니다. 덜 익은 감에는 탄닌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위산과 만나면 엉겨붙어 위석을 만듭니다. 위석은 위 속에서 돌처럼 굳어 소화되지 않고 내시경으로 제거해야 할 정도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치아가 약해 잘 씹지 못하는 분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홍시는 충분히 익은 것을 선택하고 작게 잘라 천천히 드세요. 이제 홍시와 궁합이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의 단백질과 지방이 홍시의 당 흡수를 늦춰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합니다. 유산균이 홍시의 펙틴을 분해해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홍시 반 개와 요거트 한 컵, 계피 한 꼬집이면 완벽한 혈당 안정 조합입니다. 둘째, 견과류입니다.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당 흡수를 늦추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비타민 E가 홍시의 비타민C와 만나 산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시너지가 생깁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와 홍시 반 개면 영양 균형이 완벽합니다. 셋째, 오트밀과 계피입니다. 오트밀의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합니다. 계피는 단맛을 내면서 혈당을 높이지 않아 설탕 대체로 좋습니다. 따뜻한 오트밀에 홍시를 올리고 계피를 뿌리면 포만감과 혈당 안정, 항산화 효과를 동시에 얻습니다. 홍시를 건강하게 먹으려면 5가지 실천법을 기억하세요. 첫째, 한 번에 반 개에서 한 개만 식후에 드세요. 홍시는 당이 빠르게 흡수되는 과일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확 오르지만 식후에 먹으면 밥과 단백질, 식이섬유가 완충 역할을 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식후 디저트로 먹으면 단맛 욕구도 채워주고 과식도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반드시 씹어서 드세요. 홍시를 갈면 섬유가 파괴돼 당이 바로 흡수됩니다. 반대로 씹으면 침과 섬유가 함께 작용해 흡수를 늦춥니다. 같은 홍시라도 씹으면 약, 갈면 독이 됩니다. 셋째, 냉동 홍시로 반쯤 녹여 드세요. 얼렸다가 반쯤 녹이면 조직이 단단해지고 당 흡수 속도가 느려집니다. 시원한 아이스크림처럼 즐길 수 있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냉동 보관은 비타민 손실을 줄이고 보관 기간을 늘립니다. 넷째, 너무 익기 전에 냉장 보관하세요. 홍시는 숙성이 진행될수록 당이 농축되고 비타민C가 줄어듭니다. 껍질이 살짝 말랑할 때 바로 냉장고에 넣으면 숙성을 늦출 수 있습니다. 14도의 온도가 적당하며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싸서 보관하면 수분이 유지됩니다. 다섯째, 매일보다 주 34회 소량씩 꾸준히 드세요. 홍시는 건강식품이지만 당과 칼륨이 함께 있습니다. 매일 많이 먹으면 혈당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주 3에서 4회 반개 정도씩 꾸준히 드시면 항산화 성분이 지속적으로 공급되어 면역력, 혈관, 장 건강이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홍시와 비슷한 감 종류들도 함께 알아두면 좋습니다. 홍시는 수분이 많고 부드러워 비타민C와 펙틴이 풍부하지만 당도가 높습니다. 곶감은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줄고 당이 농축돼 에너지 보충에 좋고 철분과 식이섬유가 많지만 당뇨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감잎차는 감잎을 말려 만든 차로 루틴과 비타민C가 풍부해 혈관을 강화하고 혈압을 낮추지만 저혈압이거나 임신 중인 분은 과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혈압 혈당 관리 중이면 감잎차, 장 건강과 면역 강화엔 홍시, 피로회복엔 곶감이 좋습니다. 홍시는 가을의 선물이자 자연이 준 영양 덩어리입니다. 칼륨, 비타민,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혈압과 장 건강, 면역력을 지켜줍니다. 단 공복에 많이 먹거나 신장이 약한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체질과 섭취량만 조절하면 홍시는 최고의 천연 보약이 됩니다. 오늘 배운 효능 3가지, 주의점 3가지, 궁합 좋은 음식 3가지, 그리고 실천법 5가지를 기억하신다면 혈압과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홍시 한 개가 약이 될지 독이 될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하게 익은 홍시를 적당히 천천히 즐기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홍시 이렇게 먹으면 좋더라 경험도 함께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식탁이 바로 최고의 약이 됩니다.